셋. 홀리 쉣! 오, 존나 미끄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형 여기 계셨습니까?
나 오자마자 저 앞에 붙어붙여 있더라고.
점 에이아이.
뭐야, 서킷 라이센스를 이렇게 교육, 교육을 해요?
아, 아니 가서 치기만 보면 돼.
와, 할 거 없어요, 형.
오,
홈피싱 타는 게 신기해.
어, 들어가고.
밥 먹자. 일단 밥 먹어야겠어. 아, 수영아 어제 봤어.
<laughs> 형, 저, 저도 만약에 성우였으면은, 제가 성우였으면은 그거 그냥 재수비 제보했을 것 같아요.
대현의 조교? 맞네.
대현 차 없을걸요? 아, 저기 있다.
있어요.
스, 스포티지?
아니요, 요즘 비엠더블유 타고 다녀.
왜 거기가 다 튀어던진 거?
그, 사고, 사고 난 거. 그 개썩차.
<laughs>
물론 최고속이지 않습니다.
사람이 생긴 거 가지고 뭐라고 하면 안 된다 그랬어. 부모님이 이렇게 태어나게 해줬는데 그거를 그
안 상관없네. 차 어때요?
좋아, 왁스 잘 말렸어. 아, 이, 이 수영 차 발수 잘 돼 있네요.
그 걔 거야. 그 소네트 타는 애. 전에 일어날 때 페- 페이스북으로 보고 있었는데 씨발 군대 안에서 싸지방에서 아 형 저 꼭 한번 놀러 갈게요 막 이러면서 씨발.
싸지방.
잘 갔다 와, 민기야.
싸지방 갬성이 있다고.
형.
민기야 싸지방 갬성 있어. 밖에 사회가 돌아가는 거 보면.
아, 싸지방 감성.
나 동호 형 소식을 페이스북으로만 보다가 처음 온 거야.
완전 괜찮아.
싸지방 감성 미치겠다.
근데 하도 많이 봐서 여기가 뭐라 해야 되지? 막 어색하지가 않아. 어. <laughs>
그 규탁이 형이 소리치고 나왔던데.
아, 미친놈인 줄 알았어. 왜, 왜, 왜? 그러니까 저 씨지브이 알바하고 마지막에 정산하잖아요. 하고 있는데 갑자기 누가 밖에서 으악! 이지랄하는 거예요. 저 점장님부터 시작해서 다 놀래가지고 다 뛰어나간단 말이에요. 막 화장실 존나 찾고 이지랄했는데 알바 끝나고 내려가니까 줄타기가 소리 질렀대요. 씨발 새끼. 딱, 아니 딱 줄타기 어디지 하고 전화했는데 어 나 지금 씨지브이 앞이야 딱 이 말 듣자마자 야, 이 새끼 나 씨발 사실 예상은 하고 있었어.
아, 서울입니다, 서울. 어, 육삼빌딩 안 보인다. 원래 보이는데. 야, 저거다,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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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반쯤 가려졌네.
스파?
스타, 스타.
스타? 아, 연습.
야, 머스탱이다.
머스탱이요?
앞으로 안 가는 차야.
너 그런 거 신고해도 되는 거야?
야, 나 근데 공구통이 무슨 들어갔나? 왜 너무 생겼지?
빡세게 생겼다, 진짜.
클래스가 다르네.
와.
야, 천백 와트까지 되네.
쏙 들어가죠?
아,
안 들어가요.
딱, 딱, 딱.
아, 좀 밀어 넣어 좀.
아,
뭐야? 저희 집 창고 한번 구경하세요.
어? 지하 창고?
이거 뭐야?
우와, 이거 뭐야?
여기가 우리 집 겁니다. 여기 보면 여기 아파트에 스포츠 립댐이랑 스티커 존나 많거든.
우와.
개인 집 창고가 있어.
님,
와.
아, 집 창고 있어.
이거 님 거임 립댐? 아, 그러임? 도현이 줘야 되는 거.
와. 집 창고, 와.
때려 박아놓으면
개씨바 아파트네.
와, 아파트가 이런 것도 있어.
<laughs> 그 지하실 키가 우리 집에 있어. <laughs>
아, 사 층까지 있구나. 아, 아파트가 작구나.
그래서 거기 가면 건조대에다가 감자 존나 널어놨어.
감자, 역시 감자구먼
아, 역시 감자구나.
거기다가 아니 원래 거기다가 막 아파트 막 분리수거하고 이런단 말이야.
건가.
아빠가 씨발 싹 빼라고 거기다 자전거 넣어놓고 차 휠 넣어놓고
생감자네.
감자 존나 널어놓고 우리 집 쓰레기 다 지하실에 갖다 버리고.
감자.
어우, 와, 가스, 가스, 가스.
오, 배기, 배기, 배기 싸보졌다.
거기 야, 거기 남의 집이야.
저기 뭐야?
저긴 바뀌네.
테라스야?
와우, 와우, 상당한데.
계세요. 계세요.
네, 알겠습니다.